김용빈, 오랜 연인과 결별 공식 발표. 동화 같은 사랑의 끝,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이별 이유는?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믿기 힘든 이별의 주인공은 바로 부드러운 눈빛과 섬세한 감정 연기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 김용빈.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랑을 키워온 일반인 연인 A씨와의 결별을 공식적으로 알리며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두 사람은 무려 칠 년간 카메라 밖 조용하고 깊은 사랑을 이어왔고 그 모습은 누군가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자 누군가에게는 믿음을 주는 현실판 로맨스의 대명사로 여겨졌다. 그러나 오늘 오전 김용빈의 소속사 엘루미나 엔터테인먼트는 한 장의 보도자료를 통해 그들의 이야기에 조용히 마침표가 찍혔음을 알렸다. 짧지만 진심 어린 입장은 이별을 선택한 두 사람의 복잡한 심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보는 이들의 가슴 한켠을 아릿하게 만들었다. 김용빈 씨는 오랜 시간 진심으로 교제해온 연인과 각자의 길을 걷기로 결정했습니다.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를 존중하며 좋은 기억으로 남기로 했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 발표 이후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김용빈의 이름으로 도배되었고 그의 연애사를 되짚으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라는 물음표가 연달아 쏟아졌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결말, 언제나 함께일 줄 알았던 두 사람의 사랑이 왜 어떤 이유로 끝나야만 했는지 그 배경을 둘러싼 수많은 추측과 이야기들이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다. 김용빈과 A씨의 첫 만남은 대학 시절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우연히 스쳐 지나간 인연이었다. 그러나 그 만남은 곧 운명처럼 이어졌고 평범했던 우정은 서서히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피어났다. 연예계 데뷔 이후에도 그들의 관계는 조심스럽지만 단단하게 이어졌으며 세상의 이목보다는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우선으로 삼았다. 공식적으로 연애를 인정한 적은 없었지만 오랜 시간 쌓여온 소문과 김용빈의 소소한 언급들은 그들의 사랑이 단지 추측이 아니라는 것을 암시해왔다. 특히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항상 연애에 대해 조심스러웠던 이유가 바로 비연애인 여자친구 때문이라는 말이 오랫동안 회자되기도 했다. A씨는 연예계와는 거리가 먼 평범한 직장인으로 알려졌고 대중 앞에 나서기보다는 조용히 김용빈의 곁을 지켜온 존재였다. 에스엔에스 역시 거의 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사생활을 드러내지 않으려는 모습은 오히려 그들의 관계가 더욱 진실하다는 인상을 남겼다. 김용빈 또한 여러 인터뷰에서 누군가 덕분에 힘든 시간을 견딜 수 있었다 는 식의 말을 종종 남기곤 했고 그의 말투에서 묻어나는 따뜻함은 누군가를 향한 깊은 애정의 증표로 해석되기에 충분했다. 그런 두 사람이 오랜 세월을 함께 걸어온 끝에 결국 각자의 길을 선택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연애 뉴스 이상의 울림을 안겨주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시작된 관계가 이토록 조용하고 담담하게 끝을 맺을 수도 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많은 팬들이 가장 먼저 떠올린 질문은 바로 하나였다. 대체 왜 이토록 단단해 보였던 두 사람이 그것도 조용히 사랑을 이어온 칠 년 끝에 갑작스레 헤어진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바쁜 일정 속에서 점점 멀어졌을까? 아니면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감정의 골이 쌓여왔던 걸까? 세간의 관심은 자연스레 이별의 배경으로 향했고 그 속에는 알려지지 않은 진실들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한 방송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번 결별은 단지 성격 차이나 스케줄 충돌이라는 흔한 이유로는 설명할 수 없는 복잡한 사정이 얽혀 있었다고 한다. 김용빈은 최근 차기작 준비에 돌입하며 해외 촬영을 오가고 있었고 그로 인해 두 사람 사이엔 점점 긴 침묵이 늘어갔다. 자주 보지 못하는 물리적인 거리감은 어느새 정서적인 거리로 번졌고 작은 오해조차 풀기 어려운 틈이 되어갔다. 반면 A씨는 사랑의 다음 단계를 진지하게 고민하던 시기였다. 함께하는 미래, 구체적인 가정이라는 그림을 그려보던 그녀에게 김용빈의 대답은 늘 조심스러웠다. 커리어 정점에 다다르기 위한 순간을 살고 있던 그에게 사랑은 중요했지만 삶의 우선순위가 아니었던 것이다. 결국 두 사람은 각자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 그것이 서로를 위한 최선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 선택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이다. 여기에 또 다른 변수가 등장했다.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용빈이 최근 드라마 촬영 중 상대 여배우와 지나치게 가까워졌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고 그것이 A씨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사실 여부를 떠나 반복된 외부의 자극과 내면의 불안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흔들리게 만들었다. 이에 대해 소속사는 전혀 사실무근이며 유언비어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할 방침이라는 단호한 입장을 밝혔지만 한번 생긴 의심은 어쩌면 이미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는지도 모른다. 그들의 이별이 안타까운 이유는 누가 잘못했는지 묻기 어려울 만큼 서로가 너무나 다른 정답을 품고 있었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 정답들은 끝내 같은 방향을 가리키지 않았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말 그대로 폭풍처럼 들끓기 시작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고 그의 인스타그램 댓글창과 팬카페에는 수백 개의 메시지가 순식간에 쏟아졌다. 놀라움, 아쉬움, 응원, 그리고 의심까지 팬들의 감정은 하나로 규정하기 어려울 만큼 복합적이었다. 둘이 너무 예쁜 커플 같았는데 너무 아쉽다. 한 팬의 댓글은 마치 많은 이들의 마음을 대변하듯 빠르게 공감을 얻었다. 누군가는 마치 자신이 헤어진 것처럼 가슴 아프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이별도 결국 한편의 이야기일 뿐 아름다운 마무리이길 바란다 며 조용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하지만 긍정적인 반응만 있었던 건 아니었다. 일부 팬들은 섣불리 이해되지 않는 이별에 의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그냥 거리감 때문이라고 하기엔 뭔가 이상해. 혹시 드라마 여배우 루머 정말 아무 영향도 없었을까?
단편적인 정보들이 각자의 상상력을 자극하면서 한동안 온라인은 여러 추측과 해석으로 뒤섞이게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은 김용빈과 A씨가 서로의 시간을 존중하며 내린 결정이라 믿고 싶어 했다. 사랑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것이 무너지는 건 아니라는 걸, 그들이 보여준 시간들이 허무한 것이 아니라는 걸 스스로 납득하고자 했다. 아쉬움은 남지만 그 끝마저도 아름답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이 지금 수많은 팬들의 가장 솔직한 반응이었다. 이별의 아픔을 뒤로한 채 김용빈은 다시 배우로서의 자리로 돌아가고 있다. 오는 유월 넷플릭스에서 공개 예정인 오리지널 드라마 달의 그림자의 촬영을 이미 마무리했으며 작품 속 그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강렬한 캐릭터 변신을 예고해 기대를 모으고 있다. 소속사 측에 따르면 그는 현재 차기작을 신중히 검토 중이며 당분간은 연애보다는 연기에 몰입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상태다. 팬들 역시 그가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키며 한층 더 깊어진 연기력을 선보이길 조심스레 기대하고 있다. 한편 A씨는 연예계와는 거리가 먼 일반인이기에 별도의 입장을 내놓지는 않았지만 그녀를 잘 아는 지인들에 따르면 조용히 일상으로 복귀 중이라고 전해진다. 긴 연애의 끝을 겪은 사람답게 그녀 또한 많은 생각과 감정을 품은 채 스스로의 삶을 다시 정리해 나가고 있을 것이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차분히 삶을 이어가는 모습은 팬들에게 또 다른 형태의 성숙함으로 다가온다. 이번 결별은 단순한 스타 커플의 이별 뉴스로 그칠 이야기가 아니다. 그들의 지난 시간은 사랑이란 감정이 얼마나 복잡하고 동시에 얼마나 순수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어쩌면 사랑은 끝났을지 모르지만 그 사랑을 통해 각자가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여정이었을 것이다. 인생의 어느 장이 끝났다는 건 결국 새로운 챕터가 시작된다는 뜻이니까 이제 두 사람의 다음 이야기를 조용히 응원할 차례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